찰스 스윈돌 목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인생은 10%의 사건과 90%의 반응으로 이루어진다. 극단적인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실제 사건은 작은데 우리 마음의 크기가 그 사건보다 더 작아서 우리의 상태에 따라서 반응이 크게 두려움으로, 초조함으로, 불안함으로, 걱정으로, 근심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반응하는 것, 그것이 나의 반응이 정말 그 사건만큼만 반응하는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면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게 돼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의 마음을 자유하게 하고 솥뚜껑을 솥뚜껑만큼만 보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죽음의 수용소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했는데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대요. 나에게 어떤 자극이 탁 이렇게 문제로 또 어떤 두려움으로 무서움으로 걱정으로 탁 올 때에 그때 내가 반응할 때 어떤 그 텀이 있는데 그 텀, 그 공간에는 우리가 성장하는 힘이 있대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살짝 머물러 묵상하거나 고민하거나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이 내가 성장하는 어떤 힘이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내가 이 물컵을 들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그 사람이 툭 하고 쳤습니다. 그랬더니 물이 철퍼덕 하고 쏟아졌어요. 그때 어이구야 하고 이제 왜? 니 때문이야 이렇게 갈 수 있는데 그때 자극이 왔기 때문이죠. 자극이 왔으니까 나는 맞았고 물은 흘렀고 가만히 냅뒀으면 괜찮은데, 자, 이때 이 자극과 반응 사이에서 어떤 그 성장하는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컵 안에 물이 있기 때문에 넘친 거지. 이렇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성장하는 사람의 어떤 태도라는 것이 그 사람에게 원을 두지 않고 내 안에 계속해서 발전하는 힘이라는 게 자아성찰을 통해서 힘이라는 게 생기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초대교회의 상황을 보면 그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다운 반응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어떤 자극이 있을 때 오늘 초대교회 사람들은 핍박이라는 자극을 받습니다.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어떤 놀라운 그 소식을 듣는 그 자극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서 어떤 반응을 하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것인데요. 자, 첫 번째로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이 무엇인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위기 앞에서 첫 번째 반응은 기도입니다. 풀려난 사도들이 어떤 핍박을 우리가 받았는가? 24절 말씀을 보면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라고 하면, 이 소리를 높여는 그 기도를 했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관용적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도들이 우리가 이런 일이 있어서 하면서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자극 뭐냐면 우리가 전했는데 예수 이름으로 일어났다. 진짜 예수님께 그렇게 했잖아. 옛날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걸 보고 놀라냐? 너희는 더 큰 일을 할 거다. 더 놀라운 일을 할 거다는 이야기 한 적이 기억나지? 우리가 가서 예수 이름으로 전했는데, 이야, 예수 이름으로 정말 일어났어. 예수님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반응하고 예수 믿겠다고 이렇게 일어났어. 이런 놀라운 기적에 대한 표적에 대한 이야기를 첫 번째 반응으로, 자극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근데 핍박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핍박이 있었다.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를 잡아가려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진짜 하나도 틀린 게 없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우리를 사람들이 핍박하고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모함하려고 했어. 그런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때 부정적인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부정적인 사람은 그치, 예수님은 그러다가 죽었지. 예수님은 그러다가 잡혀갔고 우리는 다 도망갔었지. 그럼 우리 좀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 이렇게 있는 거 아니, 좀 이게 아니지 않아? 이제 지금 감사할 게 아니야 지금. 지금 우리가 뭐 도망을 가든가 해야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야, 지금 그게 중요하냐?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하셨는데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자, 지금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보인 첫 번째 반응은 감정적 흥분도 아니었고 이성적 계획도 아니었고 걱정 근심도 아니었습니다. 제일 먼저 보였던 반응이 뭡니까? 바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신앙서적 중에 웬버그라는 분이 쓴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기도해 보라는 뻔한 대답 말고. <laughs> 네, 기도해 보라는 뻔한 대답 말고 다른 거를 좀 내놔라. 목사님은 맨날 기도하라고 만다. 다른 말을 해달라. 이런 이제 책 제목을 좀 자극적으로 썼는데 사실 이 책의 제목은 Faith at the Edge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믿음의 경계선에서, 믿음과 의심, 믿음과 불신의 그 경계선에서, 믿음의 위기에서 묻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그 내용이 꼭 기도하는 힘이 없다면 참고할 게 있다 하면서 몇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사고하고 성찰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선배들이 나와 비슷한 처지에 놓였을 때 어떤 반응을 했는가를 보고 사고하라는 겁니다. 뭐가 그리스도인다운 것인가? 뭐가 이 순간에 내가 처해야 할 상황인가? 그걸 분별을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을 보는 것은 우리가 무턱대고 기도하기 전에 중요한 인사이트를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초대교회 사람들이 어떤 기도를 했는가? 자, 먼저 어떤 기도를 했는가? 첫 번째는 감사 기도를 했죠. 그리고 오늘 포인트는 29절입니다. 자, 29절, 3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자, 역경을 없애거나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부딪힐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게 해달라. 그러니까 복음을 위해서 그들은 살고 있는데 지금 살고 있다가 어깨에 고난이라는 핍박이라는 짐이 덜커덕 하고 쥐어졌습니다. 복음을 위해 살고 있는데 이 짐이 턱 이게 주어지니까 추가된 짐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 하나님, 이 짐이 방해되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가는 길에 이 짐이 방해되지 않게 해주세요. 복음 전파라는 이 목적 아래 내가 신실하게 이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고난이, 내 삶의 문제가, 관계의 어려움이 내 삶의 부르심인 복음에 대한 부르심에 방해와 장애가 있지 않도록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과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명이라는 부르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우리의 문제만을 끌어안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어깨의 짐, 이게 복음 전파에 전혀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는 신실함을 달라고 우리 초대교회 사람들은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그들은 어떤 기도를 했는가? 자, 우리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에 대한 확신으로 기도합니다. 자, 이게 이제 말씀에 대한 확신이 어떤 의미냐면 그들이 시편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25절, 26절 말씀 보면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쉽게 말하면 구약에 예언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를 대적하는 걸 보니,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를 대적하는 걸 보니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가 맞다는 증거네요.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에 말씀하시는 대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일어난다는 것은 예언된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를 대적하는 이들은 성경대로 예언대로 대적하는 거니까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거 누가 쉽다고 했습니까? 아, 그렇지. 맞아. 성경은 대적한다고 했지. 예수 믿는 건 우리가 걷는 길이 좁은 문을 지나서 좁은 길을 간다고 했지. 근데 그 좁은 길은 좁고 협착해서 찾는 사람이 적다고 했지. 그러니까 내가 걸어가는 이 길에 좁고 협착하다고 내가 이 길을 걸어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히려 좁고 협착한 길을 걸어가는 것이 나에게 오히려 확신이다. 왜? 말씀대로 나는 좁고 협착한 길을 걸어가고 있으니까. 예수 믿는 게 원래 힘든 것이. 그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은 원래 피곤한 것이. 이렇게 마음을 잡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자랄수록 내 상황으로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내 상황을 해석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캐논이라고 하죠. 우리 성경을 캐논이라고 하는데 정경이라고 하잖아요. 정경. 이게 스탠다드가 되는 말씀이라는 거거든요. 이 바이블이라는 게 전 세계의 1cm가 미국에 갔더니 요만큼이고 우리나라 오니까 이만큼이고 아프리카 가니까 이만큼이면 1cm가 기준이 없잖아요. 전 세계의 정확한 1cm는 똑같은 1cm여야 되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이게 정경, 기준이 되어서 여러분 우리 삶을 해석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면 자꾸만 내 상황으로 내 감정으로 하나님을 해석하려고 해요. 그래서 좋을 때는 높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사랑 많으신 하나님 하는데 안 좋으면 이게 뭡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좋으신 분 맞습니까? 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우리가 내 삶으로 자꾸만 하나님을 해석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지만 반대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이 생기면 기준이 성경이 됩니다. 그러면 성경 말씀으로 내 상황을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내 상황을 해석하면 그럴 수도 있겠네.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하신 뜻이 있겠네. 이런 해석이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난 주일에 저희 아이들이 예배를 잘 못 나왔습니다. 제가 목양실로 불렀어요. 그래서 아빠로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담임 목사로 너한테 이야기하는 거다. 1장 설교를 쫙 했는데 얼굴에 싫은 티를 아주 그냥 팍팍 내면서 듣고 있더라고요. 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 마음 한켠에는 너 이제 핸드폰이고 컴퓨터고 내가 다 때려 부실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만 그렇게는 못하고 내가 핸드폰을 못하게 하거나 컴퓨터를 못하게 하지는 않겠다. 그러려고 너를 부른 건 아니다. 하지만 요거는 꼭 기억해라. 주일 설교 말씀은 너한테 탯줄과 같은 거다. 생명줄이라고 생각을 해라. 아빠도 고등학교 때 너무너무 불안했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잘 몰랐다. 근데 불안할수록 하나님의 말씀하신 걸 자꾸 내 삶 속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주목하다 보면 그 말씀이 나를, 내 삶을 이끌더라. 그래서 너 하나님 말씀을 정말 생명줄로, 탯줄처럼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우리 아들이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아멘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진짜로. 너무 제가 그렸던 그림은 그런 거였는데 이 녀석이 저한테 하는 말이 잔소리 그만하면 안 돼? 이러더라고요. <laughs> 너 가, 씨. 너 가.
여러분, 주일 설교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말씀으로 힘있게 하십니다. 자, 그러면 지난주 설교 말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다 까먹습니까? 네, 기다림을 넘어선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찾아왔는데 아브라함이 우물 이야기를 자꾸만 거론하고 나 우물 공정해줘야 된다 이야기를 하죠. 아브라함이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가나안 땅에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땅이라고 했으니까 우물을 뺏겼지만 이 땅에 살아야 되니까 우물 달라. 근데 그 우물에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가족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의 상징적인 장소가 되었다는 것. 그래서 내가 지금 파는 우물, 에셀나무를 오늘 심는 것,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지 않다. 주님이 의미 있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런 말씀이 나한테, 여러분 우리 삶에 다 들어오면 내 삶을 말씀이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좀 앞이 안 보이고 또 여기 무슨 의미가 담겨 있나 싶어도 거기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의미, 하나님이 부여하시는 상징이 우리에게 힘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말씀을 붙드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어떤 기도를 했는가 봤더니 기도하고 나서 성령의 충만을 받습니다. 세 번째, 성령의 충만은 신앙 공동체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31절 말씀 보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오순절 강력한 성령의 임재 있었죠. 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도 오순절 같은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섯 가지 정도 좀 알 수가 있는 장면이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네, 첫 번째는 성령의 충만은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2장에서는 오순절 사건에서는 강하고 급한 바람, 불의 혀 이런 모양으로 왔고, 여기는 진동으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은 다양한 모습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충만은 기도 가운데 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고자 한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없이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공동체가 같이 기도하는 자리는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금요 기도회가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부탁드립니다. 우리 직분자, 특별히 우리 재직들 금요 기도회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여러분 참석하셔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공동체가 함께 모인 자리에 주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의 충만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증거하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사람을 살리는 일은 우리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교회가 하는 것도 여러분 우리가 행정적이나 또 우리가 하는 어떤 것들이 사실 그 3차원적인 이야기죠. 근데 4차원적인 영적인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4차원의 이 영성을 우리가 소유하기 위해서 4차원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의지하는 방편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표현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모든 모임의 처음과 마지막은 기도이길 원합니다. 네 번째, 성령의 충만은 단회적 사건이 아니라 반복적인 충만을 요한다는 겁니다. 한 번 받고 휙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끔 목회자들 중에 부흥회나 수련회의 폐기론을 주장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오순절 성령 강림은 특별한 사건이었고 이후의 성령의 임재는 아주 인격적인 방법으로 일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련회나 부흥회 같은 감성을 충만하게 하는 그런 집회는 열광주의자를 양성하는 양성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2장에서 임했던 성령이 4장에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또 부어지고 있어요. 기도할 때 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름 수련회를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네, 가야 됩니다. 예, 우리 가끔 모여서 부흥회도 하고요. 우리 금요 기도회 또 뜨겁게 기도하고요. 예, 제가 감사한 게 지난 우리 청년부 그 자체 찬양 우리 예배를 드렸는데 좀 새로운 시도를 했습니다. 유튜브를 틀어놓고 동그랗게 같이 찬양할 유튜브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에 맞춰서 저는 좀 처음에는 이게 적응이 안 되는데 이게 괜찮더라고요. 이게 참 은혜롭게 했습니다. 근데 피드백이 목사님 기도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청년들 입에서 기도를 좀 더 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나오는 게 너무너무 고무적이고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성령의 충만은 기도할 때 임하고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을 받기 때문입니다.
자, 다섯 번째 성령의 충만은 순종과 헌신으로 귀결됩니다. 우리 교회 비전 중에 MJBC, 목자 Baptist Church죠. 근데 MJJ가 뭡니까? 예, Jesus. 그렇습니다. Jesus at the center. 예수님 중심 공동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 중심 공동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예수님의 인격을 닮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닮아가는 이 일 가운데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는데, 제가 참 존경하는 영국의 신앙의 거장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하나님 뜻이 뭐냐, 하나님 뜻이 뭐냐, 정말 너무 명쾌하게, 너무 명쾌하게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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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게 없네요. 자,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하셨느냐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것이다. 아, 저는 너무 감동이었는데 여러분 감동 안 되십니까? 그럴 수도 있지 뭐. 네. 제가 이걸 왜 감동을 했냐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뜻을 찾잖아요. 하나님 뜻. 하나님 뜻이 뭡니까? 하나님 뜻이 뭡니까? 근데 여러분 이 하나님 뜻이라는 게 미래의 ABC 선택지에 대한 미래의 결정을 우리가 미리 아는 그런 하나님 뜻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것. 그래서 하나님, 내가 관계의 어려움에서, 내가 신앙생활 가운데 내가 내 문제 속에서 내가 제일 먼저 발견해야 될 뜻은 이 사건과 이 문제 속에서 예수님을 닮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뭘까? 나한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나한테 어떤 하나님의 그 성품을, 예수님의 성품을 닮으라고 하시는 건가? 이 사건에서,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그걸 분별하는 것이 분별하는 것입니다. 판교에 뭐 땅을 사야 되나, 갈매동에 부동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 지금 뭐 가게를 접니 마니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내가 예수님의 사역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것, 하나님 뜻이라면 그런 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이고, 그걸 이루게 하는 것도 누굽니까? 성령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으면 문제가 확 드러나면요, 바로 반응합니다. 자극이 오면 바로 반응해버려요. 예수님의 뭐 이런 뭐 자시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뭐 혈기대로 그냥 확 막 그냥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임재하심 가운데 기도 속에서 이게 버무려져야 되는데 버무려질 시간이 없는 거예요. 순간에 묵상하지 않고 순간에 주님께 주목하지 않으니까 그냥 자극이 오면 바로 그냥 반응해버리는 거예요. 예수 쿠션, 기도 쿠션이라는 게 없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면 예수님의 쿠션, 성령의 쿠션, 기도의 쿠션이 우리로 하여금 나를 보게 하죠. 내 안에 뭐가 있나를 보게 합니다. 제가 한번 일전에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 목사 안수식 준비하느라 잠도 못 자면서 그렇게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 목사 안수식에 제가 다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러다가 목사 안수 받아야 되는데 이 마음 준비는 언제 하나, 기도 준비는 언제 하나, 그러고 분주하게 분주하게 있다가 정말 마지막 그 다음 날이 목사 안수식인데 그 전날까지 밤 늦게 11시가 다 돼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집에 딱 들어왔는데 설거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저희 그때 아이가 2명 키울 때니까 저희 아내가 정말 잘 하지만 그날은 좀 이렇게 남겨놓은 거죠. 근데 그것도 피곤한 겁니다. 몰라. 목사 좀 오늘은 좀 묵상 좀 할래 하고 이제 샤워를 했습니다. 목사 될 준비를 하나님 뭘 해야 될까요? 하나님, 내가 내일 목사 안수 받는데 어떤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묻는데 주님께서 정말 선명하게 어떻게 하십니까? 이야, 대단하십니다. 정말 선명하게 설거지해라. <laughs> 설거지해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제가 자극과 반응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조명하심이 우리를 하여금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묵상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삶, 따라가는 삶과 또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어떤 그 성품, 이런 게 무엇인가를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연약해서 10의 자극을 받으면 90의 반응을 보이는 것이 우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만져주셔서 90의 반응이 말씀이고 90의 반응이 성령의 조명이고 90의 반응이 순종과 헌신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시간에 같이 찬양할 때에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clears throat> 어린 양 예수 따라가는 무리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백할 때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함과 자만함과 더러움과 추함은 내려놓고 우리의 모델 되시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의 성품을 쫓아 그렇게 따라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